자, 오늘은 instance에 Nginx 웹서버를 설치한 후 탄력적 IP, Elastic 아이피를 생성하여 instance와 연결하고 새로 구입한 도메인에 연동하는 방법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이씨투로 이동해서 instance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테스트이므로 free tier 사용 가능한 instance로, instance로 생성하겠습니다. 나머지는 기본으로 설정된 대로 그냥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 크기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태그는 name, 어, 도메인 링크라고 할까요? 어, 이 instance 이름을 도메인 링크라고 하겠습니다. 어, 도메인 IP link라고 할까요? 네, 그래서 다음 기존 보안 그룹을 선택한 후 기존 보안 그룹은 HTTP, SSH, MySQL Aurora, HTTPS, NFS. 엔에프에스는 이제 이에프에스죠. 아, 이렇게 그 연결이 되도록 이렇게 포트가 열려 있습니다. 아, 다음 시작하기. 이 포트는 네, 사용자께서 알아서 아, 열어주시고 또 뭐 닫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원래는 아, 에스에스에이치만 아마 열려져 있을 겁니다. 시작하기. 그래서 기존 key pair 하지 말고 새 key pair 도메인 IP link로 하겠습니다. 새 key pair는 key pair 다운로드를 하고 어, instance 시작. 그래서 instance 보기를 하면은 어, 아직 연결이 안 되는 상태죠. 자, 연결을 계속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연결이 어, 나왔고요. 연결을 누르면 어, 이와 같이 브라우저에서 shell에 어, 접속할 수 있게끔 이씨투 instance 연결하는 화면이 나옵니다. 연결을 하게 되면은 아, 이와 같이 지금 instance 지금 서버에 접속이 되어 있고요. 아마존 리눅스 이 버전으로, 어, 이 버전으로 어, 생성을 했으니까 어, 아마존 리눅스 extras라는 명령을 보게 되면 어, 다음과 같이 어, 쭉 나오고 어, 가능하다고는 되어 있고 어, 지금 enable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지금 여기서 보면은 nginx 일, nginx 일이 available 되어 있고 설치가 되지 않은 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어, 어, 좀 그 설명을 좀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어, sudo s로 어, super user로 접속을 하겠습니다. 어, 아마존 리눅스 extras install 그래서 nginx 일을 설치하게 되면 자, nginx 웹서버가 설치가 됐고요. 다시 systemctl start nginx라고 해주게 되면 아, nginx가 지금 이 서버에 지금 올라온 겁니다. 그러니까 웹서버 구동이 된다는 얘기죠. 음, 다시 이 public 아이피 포 디엔에스로 접속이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지금 접속이 됐습니다. 이, 이 instance에 웹서버가 지금 올라와 있는 상태고요. 요거를 아, 요 전에 구입한 AWS Route 오십삼으로 구입한 도메인 그누보드 닷 링크, 그누보드 닷 링크 도메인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시 이씨투로 이동한 후 요 instance를 탄력적 아이피에 연결을 시켜줍니다. 지금 탄력적 아이피가 없는 상태니까 아이피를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할당을 하나 하고요. 이 할당된 아이피 주소를 탄력적 아이피 주소 연결로 instance 어, 아까 도메인 아, 다시 아이피 다시 link instance죠. 요 아이피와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이 아이피, 이 할당된 이 아이피 주소, 아, 지금 IP 주소로 이 instance가 연결이 된 상태입니다. 자, 여기서 요 아이피와 도메인을 연결시켜 줘 보겠습니다. Route 오십삼의 도메인으로 이동을 해서 레코드 생성, 어, 그냥 따따따 없이 할까요? 이시 할까요? 따따따를 붙여주고 A 레코드, 그래서 요 IP 주소를 입력하고 뭐 별칭은 어, 지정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어, 세팅된 대로 레코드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자, 레코드가 생성됐습니다. 그러면 어, 잠시 좀 시간이 필요하겠죠. 다시 자, 그누보드 점 링크 따따따 점 그누보드 링크와 이 instance가 지금 그 연결된 상태로 된 겁니다. 어, 그러면은 어, 이 지금 기본 페이지가 나왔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접속이 제가 잘 되는지 알 수 없으므로 그 해당 페이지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아, 아, 요 서버의 웹 경로로 한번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여기에 다시 연결을 한번 해서 sudo 마이너스 s d 아, usr 밑에 share 밑에 html, 아, 잠시 한번 보겠습니다. 아, d nginx 밑에 에이치티엠엘일 겁니다. 여기 밑에 있는 이 index 점 에이치티엠엘, 아, 요 페이지가 이 화면입니다. usr 밑에 share 밑에 index 점 에이치티엠엘. 그러면은 이게 진짜 맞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hello라는 HTML 파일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hello 점 에이치티엠엘. 자, hello라고 표시됐죠? 그러니까 지금 이 instance와 요 도메인이 이 IP, 이 A레코드 아이피에 의해서 연결이 된 겁니다. 아, 이상으로 어, 오늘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